이전 앨범에서 사실 수록곡인 이글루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타이틀곡보다도 많은 사랑을 받았잖아요. 이번 앨범에도 좀 타이틀곡 선정하시는데 좀 고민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좀 다이, 다른 타이틀곡 후보들은 없으셨는지 서로 어떤 논의를 하시면서 선정했는지 궁금하고요. 또 이번 앨범 소개를 보니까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좀 현대인의 일상을 조명하고 진정한 나를 찾아가는 여정을 표현했다는 게 좀 눈에 띄더라고요. 그렇다면 이제 멤버들이 일상에서 느끼는 무뎌짐을 좀 음악적으로 어떻게 풀어내셨는지 궁금하고 실제로 좀 어떤 경험이 이번 앨범에 가장 큰 영감을 줬는지 궁금하고요. 이번 앨범 작업을 통해서 좀 새롭게 발견한 어, 자신의 모습이 있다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.
네, 우리 기자님 질문 많이 주셨는데요. 우선 우리 또 타이틀곡 선정했을 때 어떤 후보가 있었는지 또 어떤 논의를 했는지 편하게 답변 먼저 부탁드립니다.
아, 네, 벨입니다. 저희가 곡 선정에서 항상 항상 조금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항상 고민을 많이 하는 이유가 저희 멤버가 워낙 많은 장르를 잘 소화하기도 하고 저에게 있는 옵션, 가진 옵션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번 역시도 너무 행복한 고민을 많이 하면서 타이틀 선정을 하게 되었는데요. 이제 방향성에 대한 고민인 것 같아요. 이번에 Lips Hips Kiss라는 힙한 알앤비 힙합 장르 타이틀곡을 가져가게 되었는데 사실 K-Bye라는 다른 수록곡이 하나 있거든요. 그 곡도 퍼포먼스가 있고 이글루처럼 뭔가 굉장히 대중분들께서 또 다른 느낌, 타이틀과는 또 다른 느낌으로 좋아하실 요소가 있지 않을까 싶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.
네, 우리 멤버분들과 방향성에 대해서 논의를 많이 하고 또 케이바이가 후보곡이었다까지 네, 답변을 해주셨습니다. 네, 이어서 두 번째 질문인데요. 우리 또 진정한 나를 찾아가는 여정이란 또 뜻을 담고 있는데 멤버분들이 일상에서 느끼는 무뎌짐이 있었다면 이걸 또 어떻게 풀어냈는지 그 과정, 어떤 경험을 하면서 풀어내게 됐는지 먼저 또 답변 부탁드리겠고요. 이어서 또 이번 앨범에서 새롭게 발견한 나에 대해서도 편하게 답변 부탁드립니다.
네, JULIE입니다. 새롭게 아 이제 제, 자기 자신을 자기 스스로 찾아나가는 그런 앨범인 만큼 이번 앨범에서도 음악적으로 퍼포먼스적으로 되게 다양하게 저희도 몰랐던 저희의 모습들을 찾아가면서 되게 재밌게 준비한 앨범입니다.
네, 또 답변해 주실 멤버 있을까요? 이번 앨범에서 새롭게 발견한 나나 혹은 어, 일상에서 느끼는 무뎌짐을 어떻게 풀어내려고 했는지.
네, 하늘입니다. 이번 앨범을 통해서 저희가 타이틀곡 Lips Hips Kiss로 힐 코레오를 보여드렸는데 이거를 통해서 아, 우리 멤버들이 정말 섹시하구나 또 느껴졌고 또 힐 코레오를 제대로 처음 해보다 보니까 거기에서 배운 점도 정말 많고 새로 발견하는 저도 딱 찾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우리 멤버분들이, 우리 언니들이 어, 너무 섹시하구나. 네, 그리고 어, 힐 코레오 잘 어울리구나.
네.
네, 이 점을 또 새롭게 느꼈다고 합니다.